애들이 무슨 일이 일어나는지 맞출 수 있을까? 맞췄네. 맛있는 challenge야. 그리고 여기 증거가 있네. 아이스크림, 수지, 네 몫이야. 벨라, 너. 잠깐, 케이트는 아무것도 없다고? 이건 좀 불공평한데? 미안해, 케이트. 운이 없었네. 그치만 괜찮아. 이번 라운드에서는 그냥 친구들을 응원하는 거야. 친구들은 벌써 먹기 시작했어. 먼저 오레오를, 그 다음에는 아이스크림 차례야. 중요한 건 아무것도 남지 않게 다 먹는 거야. 아무래도 수지가 새롭고 독특한 방법을 생각한 것 같은데? 잘했어, 수지. 100점 줄게. 한 번에 아이스크림을 다 먹어버리고 했나봐. 이상하네. 나라면 좀 천천히 오래 즐길 텐데. 이제 너 차례야, 벨라. 벨라 역시 오레오부터 먹기 시작했어. 와, 소리도 바삭하고 엄청 맛있어 보여. 다음에는 숟가락이 필요할 거야. 근데 벨라는 숟가락을 아이스크림 막대기처럼 사용하려 하는 것 같은데? 어디서도 이렇게 큰 아이스크림 막대는 본 적이 없어. 근데 이렇게 먹는 게 훨씬 편해 보이네. 물어도 되고 핥아도 되고 맛은 변하지 않아. 잠깐, 너 친구들이랑도 안 나눌 거야? 감기 걸리지 않을까? 아닌가 보네. 아이스크림이 다 없어졌어. 엄청 맛있었나 봐. 잠만, 이게 무슨 소리야? 얘들아 조심해. 뭐가 떨어질 것 같아. 뻥! 잠깐, 잠깐. 가짜 경보네. 이건 내가 본 가장 큰 아이스크림인데? 봐, 케이트. 기다린 자에게 복이 온다고. 너도 결국 아이스크림 받았잖아. 그리고 그걸 놓치지 마. 먹기 시작해. 숟가락도 크기가 딱 맞네. 아이스크림도 쿠키도 다 들어가. 엄청 대단해. 왜 매일 아침, 점심, 저녁으로 이런 걸 못 먹는 거지? 아이스크림이 너무 많아서 케이트는 분명 나눠줄 거야. 아니라고? 욕심쟁인데? 조심해서 먹어. 감기 걸리면 안 되니까. 추운 날씨에 대비해 옷을 따뜻하게 입었네. 잘했어. 이제 눈싸움 해볼까 한번? 친구들도 반대하지 않을 거야. 케이트, 이러면 안 되지. 벨라가 너 때문에 아무것도 안 보이잖아. 아무리 재밌어도 조심해. 이렇게 좋네. 셋이서 아이스크림 먹는 게 훨씬 좋아. 잘했어, 케이트. 다음은 뭐지? 선인장? 가시도 있는데? 이걸 어떻게 먹어? 여자애들이 해낼 수 있을지 모르겠네. 나라면 도전하지 않을 거야. 이런, 케이트는 벌써 코를 찔렸어. 아프겠는데?
흥미롭네. 다음 뭘까? 내가 여자애들이라면 그냥 선인장을 버리겠어. 근데 조용히 해. 아무한테도 말하지 마. 불쌍한 벨라. 가장 큰 선인장을 받았어. 할 수 없지. 그래도 먹어야 돼. 방법을 생각해낸 것 같네. 핀셋으로 가시를 다 뽑고 먹기 시작하기로 했어. 정말 흥미로워. 잘 되는 것 같은데? 대신 가시 여기저기 던지면 안 돼. 문제가 생길 수도 있어. 이런 릴리 코에 맞았네. 얼른 사과해. 일부러 그런 건 아니야. 이게 뭔가를 가르쳐줬겠지? 이게 낫네. 빨간 게 다 없어졌어. 케이트가 가시를 거의 다 뽑은 것 같은데 이제 우리가 멋진 선인장을 먹는 장면을 볼 수 있겠다. 냄새는 별로지만 맛은 꽤 좋을지도 몰라. 잘했어, 케이트. 어때? 쓴맛이 나? 이런, 우린 이게 맛있을 거라 기대했는데 헛된 희망이었네. 케이트 이후로 릴리는 입맛이 떨어진 것 같은데 솔직히 나라도 그랬을 거야. 근데 피할 순 없어. challenge는 challenge니까. 릴리가 용감하게 도전에 나섰네. 와, 릴리가 미용사가 되고 싶어하는지 몰랐는데? 뭐 하는 거지? 선인장을 자른다고? 되게 기발한데? 선인장을 자를 수 있으면 무서울 게 없지. 친애하는 고객님, 조용히 앉아 계시면 멋진 헤어스타일을 약속드려요. 오, 지금 삭발이 유행하는지는 몰랐는데 다 끝났는데 예쁘지 않아? 말보다는 행동이 중요해. 먹어봐. 릴리가 용감하게 도전에 나섰네. 친구가 당한 건 기억하지 못하나 봐. 더 맛있을 수도 있지. 아니야? 이것도 아니야? 정말 끔찍하네. 얼른 뱉어내. 더 나빠지기 전에. 와, 골대 안에 들어갔어. 3점이야. 농구선수가 되는 건 어때? 잘했어, 릴리. 엄청 잘 던지는데. 다 먹었으니 이제 벨라 차례야. 벨라는 셋 중에 가장 큰 선인장을 받았어. 엄청 어렵겠다. 가시도 훨씬 많아. 하지만 벨라는 절대 포기하지 않을 거야. 토치를 쓰려나 봐. 준비해. 이제 엄청 뜨거울 거야. 참고로 얘기하면 구운 선인장은 맛이 나쁘지 않을 수도 있어. 모든 가시가 다 불에 타고 선인장이 수박처럼 변했어. 이걸 자를 수 있으면 좋겠지만 칼이 없으니 그냥 물었네. 가스 토치 때문에 쓴맛에 불맛까지 추가됐어. 벨라는 근데 별로 신경 쓰지 않나 봐. 잘하고 있는데 선인장도 그렇게 싫지 않아 보이는데 이런, 보기만 해도 끔찍해. 벨란 임무를 아주 잘했어. 이젠 쉴 차례야. 나라도 이런 걸 먹으면 지칠 것 같아. 그래, 쉬어야 돼. 벨라가 잘 쉬고 돌아왔어. 이제 새로운 challenge가 올 거야. 와, 봐봐. 내가 뭐라고 했어? 이건 젤리 곰인형이야. 누군가는 엄청 작고, 누구는 좀 크고, 누군가는 엄청 거대한 걸 받았어. 이번엔 케이트가 제일 운이 좋네. 이건 완전 젤리 산이야. 벨라도 친구를 축하하는데 어쩔 수 없지. 화내지 말고 상상력을 발휘해봐. 그래, 잘했어. 젤리를 펼쳐서 더 크게 만들어봐. 기쁘게 한번 펼쳐봐. 봐봐. 웃긴 평평한 조각이 되었는데 그래도 여전히 맛있어. 대신 테이블에서 떼어낼 수 있으면. 쉬운 일이 아니지만 케이트는 항상 올바른 해결책을 찾지. 이런, 이번엔 아니네. 핑크색 안경도 있지만 벨라는 이번엔 파란색 안경이 생겼네. 그것도 나쁘지 않지. 웃기긴 해도 누구에게나 일어날 수 있는 일이야. 벨라는 젤리로 평평한 과자를 만드는 방법을 발견했어. 맛있어 보이네. 나도 해볼까 한번. 맛있어 보이네. 노력한 보람이 있어. 좋아. 그럼 수지랑 벨라가 젤리를 어떻게 먹는지 볼까? 자, 수지 시작해. 뭘 기다려? 일주일 동안 먹게? 이렇게 끈 젤리 인형은 문제가 아니지만 우리는 기다리지 않을 거야. 그러니 빨리 먹어. 진짜 크다. 이런, 거울이라도 줄까? 너 자신은 아마 못 알아볼 거야. 완전 거대한 햄스터처럼 되었어. 그래도 뭐 무서울 거 없고 중요한 건 임무를 완수하는 거지. 잘했네. 이제 케이트가 어떻게 먹는지 보자. 케이트는 가장 큰 곰인형을 받았어. 엄청 커. 근데 오히려 기뻐하는 것 같은데? 당연하지. 나라도 기뻤을 거야. 케이트, 네 솜씨를 보여줘. 와, 안 해봐. 젤리 안에 더 많은 달콤한 간식이 있는데? 친구들이랑 나눠줄 생각은 안 하나 봐. 친구가 그래서 아이디어를 냈어. 원판을 돌려서 색깔이 나오는 거를 먹는 거지. 조심해, 케이트. 그러다 사탕 다 잃는다. 원하든 원하지 않든 게임은 해야 돼. 혼자이고 친구들은 두 명이니까. 받아들인 수밖에 없지. 수지가 초록색 사탕을 얻었어. 근데 내 불행은 여기서 끝나지 않았어. 벨라가 원판을 돌려서 모든 빨간 사탕을 가져갔어.
자, 케이트, 너 차례야. 원판을 돌려봐. 노란색? 그것도 괜찮아. 얼른 가져가. 어때? 많이 얻었어? 이런. 하나밖에 없어? 어떻게 된 거야? 안타깝지만 그래도 젤리 곰인형은 너가 가지고 있어. 자, 누구 차례지 이제? 수지네? 와, 파란색이 나왔어. 이런. 케이트, 이제 알겠지? 이 내기를 하면 안 됐어. 젤리를 지키기 위해 열심히 싸워야지. 정말 안타깝네. 내기를 안 했다면 이런 일은 없었을 텐데. 수지가 조각을 움켜쥐고 벨라도 먹고 있어. 다음부터는 내기를 할 때 조심해. 단계 걸린 게임에서는 항상 주의해야 돼. 그래도 괜찮아, 케이트. 남은 조각만으로도 충분할 거야. 피자다. 정말 신나겠는데? 잭이 맛있는 피자산에서 눈을 떼지 못하네. 그럴만도 해. 엠마가 가진 피자를 보면 침이 엄청 고일 거야. 제스의 식욕이 엄청나게 올랐어. 근데 칼이 어딨지? 잭한테서 하나 빌려야겠는데. 뭐? 안 빌려준다고? 정말 친구 맞아? 제스는 별로 신경 쓰지 않네. 와, 피자 롤이라니. 수저 없이 피자를 먹는 아주 멋진 방법인데? 맛있어. 잘했어, 제스. 빠르고 깔끔해. 잭, 네 차례야. 칼이 있다면 써봐야지. 근데 완전 무뎠는데. 잠깐, 왜 안경이 필요해? 아, 이제 알겠어. 야, 여자들 놀라게 하지 마. 휴, 내 심장도 멎는 줄 알았어. 그치만 피자가 되게 잘 잘렸네. 맛있게 한입 베어물고 있어. 다음 참가자. 피자에 칼을 쓴다고? 에이, 피자는 손으로 먹는 거야. 다행히 아직 식지 않았네. 맛이 정말 일품이야. 아주 맛있게 먹기 딱 좋아 보이네. 사람들이 말하겠는데 다이어트 해야겠다고. 뭐? 쿠키가 하나뿐이야? 누군가가 욕심부렸는데? 제스 운이 좋네. 잭은 도대체 뭘 받았는지 모르겠어. 먹고 불평하지 마. 오레오는 오레오지. 뭔 말할 수 있겠어? 맛있지? 아주 좋네. 어렸을 때 가지고 놀던 알록달록한 싸키링 기억나? 엠마가 비슷한 걸 가지고 있는데 근데 간식으로 만들어졌어. 참, 우유 한 잔 있으면 좋겠네. 어린 시절의 맛이라 완벽한 조합이야.
맛있게 먹어. 잭, 이 상자를 열어봐. 궁금해서 죽겠어. 뭐 들려? 아니?
Huh?
열어봐. 질질 끌지 말고. 어때? 뭐지? 와, 엄청난 높이의 쿠키산인데 어떻게 저기 안에 있었지? 엄청난 마술이었어. 자, 잭, 네 실력을 보여줘. 와, 그건 예상 못했는데? 엄청난 재능이다. 잭, 모두가 지난 라운드에서 네가 운이 좋았다고 생각해. 이번에는 아무것도 주지 않았어. 그리고 제스는 하나만 받았어. 이번에는 엠마가 가장 많이 받았네. 그래도 제스는 기분 나빠하지 않는데 한 개가 없는 것보단 낫지. 그리고 엠마는 서두를 필요가 없어. 오래 즐거움을 누리면 되지. 그 자리에 있다면 누구나 그러지 않을까? 풍선 어딨어? 와, 엄청 크다. 진짜 풍선인데? 잭은 어떡하지? 친구야, 내가 너라면 더 잘 찾아볼 거야. 봐봐. 우리 일에서는 포기하지 않는 게 중요해. 인내와 노력은 결실을 맺게 되지. 자, 한번 시도해봐. 와, 엄청난 속도인데? 잭이 우리를 위해 뭔가 특별한 걸 준비하나 봐. 그만두는 게 좋지 않을까? 엠마는 언제 멈춰야 될지 알아. 오, 안 돼. 잭이 엄청 끈적끈적해졌어.
Huh?
뭐지? 핫도그 하나씩? 그리고 이건 뭐지? 머스타드? 한번 알아보자. 엠마가 언제나처럼 시작하네. 행운을 빌어. 되게 마음에 들어하는 것 같은데? 그치. 근데 왜 망설이지?
Mm.
아, 목 맥혀서 물 마시기로 했구나. 알겠어. 잭은 좀 망설이고 제스가 머스타드를 잡았네. 와, 이거지. 야, 전혀 맵지 않다 하는 거야? 먼저 조금만 먹는 게 좋지 않을까? 어디? 이런, 너무 성급했어. 이제 좀 나아졌어?
네 차례야, 잭. 제스 보고 좀 겁먹은 것 같지만 물러설 수는 없지. 자, 잭, 용기를 내. 뿌려봐. 주저하지 마. 야, 근데 너무 많이 뿌렸는데? 이게 맞아? 그래, 내가 이발한 거야. 얘들아, 소화기 있는 사람 있어? 다행이다. 엠마 덕분에 겨우 살았네. 이게 친구가 있어야 하는 이유지. 젤리 눈알 같은데? 그래, 맞아. 봐봐, 제스는 젤리 눈알 한 접시가 있어. 어때? 봐봐, 잘 어울려? 진짜 잘 어울리네. 그리고 재미로 한번 해적 안대도 써볼까? 엠마가 빨간 눈의 해적이 됐어. 자, 이제 장난은 그만. challenge가 기다리고 있어. 이제 먹을 차례야. 자, 이제 안대를 벗어도 돼. 잘했어. 잭, 엠마 퍼포먼스 후에 너한테서도 멋진 쇼를 기대해볼게. 정말 잘하는데, 잭? 어때? 야, 솔직히 말해. 연습 많이 했지? 마지막으로 특별한 걸 한번 보여줘.
아하!
뭐? 와, 봤어? 젤리 두 개를 한 번에 잡았어. 이제 제스 차례야. 그녀가 무엇을 보여줄지 궁금한데 언제나 응원해줄 친구가 있다는 건 정말 멋져. 함께라면 모든 게 더 재밌지. 잭, 그렇게 하면 안 돼. 제대로 겨냥해. 친구야, 장난이 너무 심한데? 엠마, 괜찮아? 오, 이런. 이건 challenge가 아니라 진짜 파티인데 피자, 젤리, 이젠 팬케이크까지야. 엠마가 못 먹게 된 건 좀 안타깝네. 하지만 어쩔 수 없어. 그냥 친구들을 응원해. 팬케이크의 휘핑크림은 최고지. 이제 한번 먹어볼까? 오, 아주 맛있어 보이네. 제스한테는 다른 아이디어가 있는 것 같아. 한번 봐볼까? 초콜릿 소스다. 잭은 이미 다 먹었지만 친구를 잘 도우고 있네. 넉넉하게 부어줘. 어때, 제스? 좋은 선택이었어? 아니면 뭔가 바꾸고 싶어? 말만 해. 소스가 많아. 타바스코도 있어.
마지막 팬케이크가 남았고 제스는 남길 생각이 없는 것 같네. 어때? 이런, 아무래도 여기까지인 것 같네. 아쉽다. 시작은 좋았는데. 오, 엠마. 너도 운이 좋은 것 같은데? 아마 친구들을 진심으로 기뻐했기 때문이지? 잭, 엠마한테 휘핑크림 좀 나눠줄래? 그치. 이게 바로 행복이야. 잭, 엠마가 더 많은 크림을 기다리는 것 같은데? 애가 널 이용하는 것 같지 않아? 너도 그걸 깨달았나 봐. 장난치고 싶지 않아? 휘핑크림 대신 면도크림은 어때? 자, 한번 실험해볼까? 어때? 이런, 엠마는 그게 먹을 수 없다는 걸 깨달았네. 마음에 안 들었나 봐. 틱택, 나쁘지 않아. 잭도 만족하네. 그리고 제스는 행복해서 날아갈 것 같아. 한번 먹어보자. 근데 엠마는 사탕 하나밖에 없어. 아쉽지만 그래도 맛있어. 걱정하지 마. 자, 잭이 얼마나 이게 맛있는지 말해줄 거야. 특히 맛이 다양한 거. 한번 보자. 근데 하나씩 먹으면 너무 오래 걸려. 한 번에 다 먹는 게 낫지. 잘했어, 잭. 제스도 망설이지 않기로 했어. 길 비켜, 친구들. 그녀한테 많은 공간이 필요해. 오, 정말 멋진데? 밝고 아름다워. 더 부어, 제스. 주저하지 말고. 이제 시도해볼 수 있겠어. 근데 어떻게 이거 다 모을 거야? 와, 한 개도 빠짐없이 다 주웠어. 잘했어. 너 청소기 같은데? 그리고 보상으로 엄청난 숨결을 느껴봐.